어.
우리 파티가?
우리 파티? 나도 갖고.
이 개새끼!
아, 나이스. 한 번 더? 오케이. 바로 씨발 콜라보레이션.
좋았다이?
<laughs>
<laughs> 씨발 콜라보레이션은 뭐야?
<laughs>
425? 우리 둘이 졌다이?
나이스.
콜라보레이션.
콜라보 씨발 콜라보레이션.
<laughs> 레이저 조심, 레이저 조심.
요새는 퇴근하고 오면은 그냥
나 혹시 뭐
어.
힘들어 가지고 뭘 할 생각이 안
개새끼야!
이 씨발 콜라보레이션.
진짜 개미친 콜라보레이션. 캐리.
<laughs>
<laughs>
왜?
그냥 걸린 거였어 방금 그거?
아니 그 배가 야, 예.
오, 야 이거 생각보다 판정이 넓다. 야 이거 나오면은 그냥 머리 갖다 치면 그냥 바로 때려.
어. 어. 근데 용건 우리 방금 또 씨발 콜라보레이션이었다.
<laughs> 어메이징. 야, 저 김.
<laughs> 오, 예.